화학식량과 몰입니다. 다음은 원자예요. 분자가 아니고요. A, B, C에 대한 자료고요. 주어진 자료는 엑스 속에 들어있는 원자수입니다. 자, 엑스그램당, 일 그램당, 단위 질량당 나오면 원자량분의 일 하는데, 자, 이 문제는 이거 상수값이다. 몇 개, 몇 개니까. 그리고 삼 엔에이는 삼 몰인 거고요. 사분의 삼 에이는 사분의 삼 몰입니다. 엔에이가 아보가드로 수니까요. 자, 이때 갑니다. 따라서 A하고 B에서 엑스 속에 들어있는 원자 개수비가 삼 대 사분의 삼이에요. 즉, B만 따지면 원자량분의 일이 삼 대 사분의 삼이면 삼 대 사분의 삼이면 따라서 원자량비는 얼마가 나옵니까? 원자량비는 역소값이니까 원자량비는 사분의 삼 대 삼이니까 삼 대 십이, 즉 일 대 사가 나오네요. 그죠? 그러면서 A의 원자량이 사인데요. 그럼 일 대 사니까 B 원자량은 십육이고요. 그럼 C 원자량은 이십이겠네요. Y가 십육 곱해버리면. 자, 그럼 이걸 기준으로 갑니다. 첫 번째 기역. X를 물어봤네요. 물어볼 줄 알았어요. X를 물어봤습니다. 즉 원자량은 사인데요. 사분의 엑스 속에 들어있는 원자 몰수가 삼 몰이잖아요. 어? 삼 엔에이를 삼 몰로 잡으면 되니까. 따라서 X는 얼마? 십이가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Y는 십육 맞고요. 그 다음에 디귿 원자 한 개의 실제 질량은 이렇게 보자. 이거 원자량비 그대로 따라가면 되니까 C가 A보다 C는 이십이고 A는 사니까 다섯 배지? 그러면 C가 A보다 여섯 배 크다가 아니라 다섯 배로 바꿔주시면 되겠네요.